다윗이 그 부하들이 생사를 오가는 전쟁터에서 자신의 그 임무를 감당할 때 다윗 왕은 수도 예루살렘에서 옥상을 거닐다 목욕을 하고 있는 아름다운 여인을 발견하게 되는 그 상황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. 다윗이 그냥 거기서 끝내면 좋았지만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하고 내 부하의 아내라는 것을 들었음에도 여인을 데려오게 합니다. 그리고 율법에 있어서 부정함의 문제, 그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태의 문제가 해결된 것을 확인하고 동침을 해버려요. 간음을 해버린다는 겁니다. 심지어 부하의 아내에게, 그 부하는 지금 나라를 위해서 전쟁터 나가서 싸우고 있는데 왕은 수도에서, 도성에서 부하의 아내를 간음합니다. 부정함을 해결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율법에 근거한 행동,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행동이었어요. 그런데 그 율법에 지키고자 하는 행동은 잘 했는데 그거를 하고 오히려 더 큰 것, 간음하지 말라는 그 십계명을 어기는 엄청난 잘못을 다윗이 저질렀던 거죠. 우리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끔찍하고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비난을 하지만, 그러나 우리의 삶도 이와 비슷한 모습, 이와 비슷한 잘못을 가질 수 있다라는 사실, 우리가 직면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내 나름대로는 어떤 기준을 정해놔요. 믿음의 기준, 신앙의 기준을 정해놓습니다. 그리고 그 기준은 나름대로 다 잘 지키고요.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기준을 강요하면서 그 기준 이상의 것, 그 외의 것은 나도 그냥 나와는 크게 상관없는 일이라고 여기고, 또 그 정도까지는 나의 신앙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아예 그냥 선을 정해버리고 살아가는, 그렇게 신앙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정말 무겁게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. 우리의 신앙생활은 나름대로의 신앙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기준이 나에게 두는 게 아니라 세상의 기준에, 어떤 세상의 잘난 외모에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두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거 선택적으로 신앙의 모습을 취사 선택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시 태어나는 것. 그래서 리모델링이 아니라 재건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? 너무나 막막하고 답답하고, 아유 목사님 그건 좀 너무합니다. 어떻게 그렇게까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? 인생 너무 바쁩니다. 힘듭니다. 직장생활도 바쁘고요. 사업은 더 힘듭니다. 건강도 쉽지 않고요. 또 그래도 조금씩 취미생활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시간마다 힘마다 어떻게 하나님 바라보면서 24시간이나 어떻게 그렇게 바라보면서 숨 막히게 살아갑니까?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, 그러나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그것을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, 그렇다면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, 아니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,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도대체 뭐길래, 그래서 다시 태어난다는 건 뭐길래 그렇게까지 모든 것을 내어 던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을까?
약간 좀 길이 새지만 이번 주에 통일교 신천지 PD수첩을 제가 봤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그 교주 위에서 교주 뭐야 이거 뭐라 그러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카지노 가서 땡기는 그 돈을 대기 위해서 기초수급 생활자들이 그 돈을 갖다 바치고 조상들의 죄, 480대까지 조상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몇 억씩 갖다 바치고 나는 14만 4천 명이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든 막 믿는 사람들이 난민 사람들을 끌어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휴 너무 마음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성도님들한테 이걸 공유할까 하다가 제 마음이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공유는 안 했는데 참 그렇게 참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거짓인데 그곳에는 구원이 없는데. 그런데 우리는 진짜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. 그들이 이용하는, 그들이 거짓말로 속이는 하나님의 그 이름, 진짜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헌신하는, 우리가 헌신할 때 사랑하는 가족들도 같이 행복할 수 있는, 통일교는 부모들이 그렇게 살아서 2세들은 너무 고통받는 모습을 그 PD수첩에도 나왔는데, 하여튼 우리는 그게 아니죠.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믿을수록 더 잘 섬길수록, 물론 자녀들이 처음에는 좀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자녀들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게 되는 거죠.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? 하나님을 진짜 알 때, 하나님을 믿을 때, 하나님을 영접할 때 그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. 처음에는 힘겹게 힘겹게 그냥 예배 드리는 것도 힘들었던 그러한 삶에서 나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이죠. 어떻게 지난 한 주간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이셨는지 아니면 온전히 다시 태어나는 신앙생활을 좀 도전하고 기도하셨는지, 힘든 부분이 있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또 우리 다니엘 기도회도 있잖아요. 아니면 후에 또 단기 선교 이런 모든 어떤 발걸음들을 통해서 뛰어들어 보시고, 하나님 도대체 누구길래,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일하시길래 궁금함을 가지시고 기도에도 참석하시고 선교지도 가보시고 또 길에 나가서 전도도 한번 해보시고 말씀의 자리에 나오시고 새벽기도도 한번 나오시고 이렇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 깊이 온전히 완전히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